중년의 로맨스를 더욱 깊고 풍성하게 만들어줄 다정한 말들을 더욱 자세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아내의 마음을 사로잡는 섬세한 표현과 진심 어린 태도는 두 분의 관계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하나. 오늘 당신 정말 아름다워요. 일상 속에서 아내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구체적으로 칭찬해주세요. 단순히 예쁘다라는 말보다 오늘 당신의 눈빛이 별처럼 반짝이네요. 당신의 미소가 마치 봄꽃처럼 화사해요. 와 같이 구체적인 표현은 아내를 더욱 감동하게 합니다. 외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내면의 아름다움까지 칭찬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따뜻한 마음에 항상 감사해요. 당신의 지혜로운 조언 덕분에 많은 도움을 받고 있어요. 와 같이 내면의 아름다움을 칭찬해주세요. 둘, 당신 덕분에 내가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아내의 헌신과 노고에 감사하는 마음을 구체적인 상황과 함께 표현해주세요. 당신이 차려준 따뜻한 저녁 덕분에 힘든 하루를 위로받았어요. 당신이 옆에서 묵묵히 응원해준 덕분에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었어요. 와 같이 구체적인 상황을 언급하면 진심이 더욱 잘 전달됩니다. 함께 만들어온 시간에 대한 고마움을 전하는 것은 아내에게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걸어온 시간들이 내 인생 최고의 선물이에요. 당신과 함께한 추억들이 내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줘요. 와 같이 함께한 시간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해보세요. 셋, 당신이 있어서 든든해요. 아내를 삶의 동반자로 존중하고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당신은 내 인생의 가장 든든한 지원군이에요. 당신이 옆에 있어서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같이 아내의 존재가 당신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내에게 당신의 약한 모습을 솔직하게 보여주는 것도 좋습니다. 당신 앞에서는 모든 걸 내려놓고 편안하게 쉴 수 있어요. 힘들 때 당신에게 기대고 싶어요. 와 같이 솔직한 감정을 표현해보세요. 넷, 오늘 저녁은 내가 할게요. 푹 쉬어요. 가끔은 집안일을 도맡아 아내에게 휴식 시간을 선물해주세요. 예상치 못한 배려는 아내에게 감동을 선사합니다. 오늘 당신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푹 쉬세요. 저녁 식사는 제가 책임질게요. 당신이 좋아하는 음식으로 저녁 식사를 준비했어요. 맛있게 드시고 편안한 시간 보내세요. 와 같이 구체적인 계획을 함께 이야기하면 더욱 좋습니다. 아내를 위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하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 저녁은 특별한 날이니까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는 건 어때요? 당신이 좋아하는 공연 티켓을 예매해뒀어요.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요. 와 같이 특별한 이벤트를 통해 아내에게 감동을 선사해보세요.
다섯,
당신 생각을 하면서 당신이 좋아하는 선물을 준비했어요.
아내의 취향을 기억하고 작은 선물로 마음을 표현해주세요. 물질적인 가치보다 당신의 세심한 관심에 아내는 감동할 것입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꽃을 준비했어요. 당신처럼 아름다운 꽃을 보니 당신 생각이 났어요. 당신이 좋아하는 책을 발견했어요. 당신과 함께 읽고 싶어서 선물로 준비했어요. 와 같이 선물을 고른 이유를 함께 이야기하면 감동이 배가 됩니다. 아내를 위한 깜짝 이벤트를 준비하는 것도 좋습니다. 당신을 위한 깜짝 선물을 준비했어요. 기대해도 좋아요. 당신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오늘 저녁 시간을 비워두세요. 와 같이 깜짝 이벤트를 통해 아내에게 설렘과 감동을 선사해보세요.
여섯,
당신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아내의 말에 귀 기울이고 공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진심으로 아내의 이야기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하루는 어땠어요? 당신의 이야기가 궁금해요. 당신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고 싶어요. 편하게 이야기해주세요. 와 같이 질문을 통해 대화를 시작해보세요. 아내의 감정에 공감하고 위로해주세요. 힘든 일이 있었다니 마음이 아프네요. 제가 옆에서 힘이 되어줄게요. 당신의 마음을 이해해요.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와 같이 공감과 위로의 말을 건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곱,
당신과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요. 아내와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즐거움을 표현해주세요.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소중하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과 함께라면 어디든 천국 같아요. 당신과 함께하는 시간은 언제나 즐거워요. 와 같이 함께하는 시간에 대한 만족감을 표현해보세요. 아내와 함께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가는 것도 좋습니다. 주말에 함께 여행 가는 건 어때요? 당신과 함께라면 어디든 즐거울 것 같아요. 함께 취미 활동을 시작해보는 건 어때요? 새로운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와 같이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가는 계획을 세워보세요.
여덟,
당신은 나의 영원한 단짝이에요. 오랜 시간 함께해온 아내에게 변함없는 애정을 표현해주세요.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당신의 마음에 아내는 감동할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단짝이에요. 앞으로도 함께 행복하게 살아요. 당신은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친구이자 동반자예요. 와 같이 변함없는 애정을 표현해주세요. 함께했던 추억을 되새기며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좋습니다. 우리 처음 만났을 때 기억나요? 그때 정말 설렜었는데 우리가 함께했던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네요. 당신과 함께라서 행복했어요. 와 같이 추억을 되새기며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줍니다.
아홉.
당신의 꿈을 응원해요. 아내의 꿈과 목표를 지지하고 응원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아내의 꿈을 존중하고 지지하는 당신의 모습에 아내는 감동할 것입니다. 당신의 꿈을 응원해요. 당신은 무엇이든 해낼 수 있을 거예요. 당신의 꿈을 위해 내가 옆에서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게요. 와 같이 아내의 꿈을 응원하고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아내의 꿈을 응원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함께 세우는 것도 좋습니다. 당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어떤 도움이 필요하세요? 함께 계획을 세워봐요. 당신의 꿈을 응원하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무엇이든 말해주세요. 와 같이 구체적인 계획을 함께 세우는 것은 아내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열. 당신과 함께여서 감사해요. 함께하는 모든 순간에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해주세요. 소소한 일상 속에서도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과 함께 아침을 맞이할 수 있어서 감사해요. 당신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할 수 있어서 행복해요. 와 같이 소소한 일상 속에서도 감사를 표현해보세요. 아내의 작은 배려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해주세요. 따뜻한 차를 준비해줘서 고마워요. 덕분에 몸이 따뜻해졌어요. 맛있는 저녁 식사를 준비해줘서 고마워요. 덕분에 힘든 하루를 위로받았어요. 와 같이 작은 배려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은 아내를 더욱 행복하게 만듭니다.
열하나.
당신은 나에게 최고의 선물이에요. 아내의 존재 자체에 감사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해주세요. 아내의 존재가 당신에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은 내 인생 최고의 선물이에요. 당신을 만나서 정말 행복해요. 당신은 내 인생의 전부예요. 당신 없이는 살 수 없어요. 와 같이 아내의 존재 자체에 감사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해주세요. 아내에게 당신의 진심을 담아 사랑을 고백하는 것도 좋습니다. 당신을 처음 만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신만을 사랑해요. 당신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기억이에요. 와 같이 진심을 담아 사랑을 고백하는 것은 아내의 마음을 더욱 감동하게 합니다. 이 열한 가지 중에 하나씩만이라도 표현하신다면 두 분의 관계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